안녕하십니까. 25년 출쟁이 오춘봉입니다. 예, 오춘봉 오늘 2019년 4월 10일 예, 오전 8시 이짝저짝에 아리랑 식자재마트, 예, 여기 봄맞이 빅세일, <laughs> 예, 두근두근 봄을 부르는 건강한 밥상, 예, 이렇게 여러가지 지금 행사를 예, 하고 있는 아리랑 식자재마트. 예, 오춘봉 가게에서 가깝습니다. 여기는 오춘봉이 청정 도매마트는 주력으로 이제 가고, 조금 부족한 급한 것들이 있으면 오는 아리랑 식자재마트예요. 여기 왔으니까 또 아리랑 식자재마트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예, 모든 금액들이 이렇게 나와 있죠. 행사 금액들이. 오늘 기준이면 오늘 10일이라 9일까지 행사했네요. 예, 어쨌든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대로 한번 예, 보면서 한번 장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간단한 거 예, 몇 가지 좀 필요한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보면 예, 쪽파 한 단 예, 1980원입니다. 예, 쪽파가 아주 싱싱하네요. 참 가격이 착합니다. 이 쪽파 이 정도에 1980원이면 이거 쪽파 뭐 예, 가격이 저렴합니다. 그리고 양배추 한 망에 3,500원. 예, 가격이 참 식자재마트가 저렴하네요. 이런 거 락스, 예, 락스가 4,000원 정도. 예, 이치 양념 쌈장, 예, 쌈장이고 14kg 웬만한 가족집에 1년 내내 써도 남죠. 19,800원. 예, 순창 태양초 고추장도 19,900원. 야, 행사를 좀 저렴하게 합니다. 예, 이거 자주 등장하죠. 제주무. 이것도 성산무 맞나? 한번 볼게요. 예, 제주무, 제주 월동무. 예, 제주 보면 성산은 맞네, 여기. 흔히지로. 예, 성산무입니다, 이거. 제주, 지금 한참 무가, 제주무가 전국을 다 유통되는 것 같아요. 가격은 예, 20kg 벌크에 6,980원. 예, 가격도 착합니다. 예, 양파 15kg 한 망에 9,900원. 이것도 가격이 참 착하네요. 대파도 한 단, 단에 2,500원이면 저렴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저렴하게 행사하고 있는 거 볼 수 있고, 예, 다시 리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가격 저렴하게 행사를 많이 하고 있네요. 야, 딸기가 이렇게 많네. 딸기, 예, 이렇게 한 팩에 3,980원. 예, 딸기 양이 꽉 찼습니다. 예, 아이고, 딸기 가격 착하죠. 이렇게 한 팩에 3,980원 하면 가격이 저렴하네. 박스로 보면 한 박스에 5,980원, 두 박스에 9,900원. 예, 딸기가 이렇게 상태가 너무 좋아요. 예, 야, 완전 빨간 세상입니다. 예, 한 팩에 한 5,000원 정도 기준이면 너무너무 저렴한 거지. 지금 딸기가 쌀 때가 아니거든요. 이렇게 많은 과일들하고 예, 행사를 많이 하고 있네요. 예.
아이고, 사과도 이렇게 굉장한 거. 사과는 8개에서 10개, 예, 한 5,900원이네, 이렇게. 예, 뭐 하나하나 세일하지 않는 게 없네. 예. 가격도 착하고, 예, 좋습니다. 예. 예. 이렇게 소량 포장도 이렇게, 예, 미나리 같은 것도 이렇게 따로 포장돼 있고, 예, 소량 포장도 잘 해놨네. 이렇게 뭐 한 세발나물 같은, 요즘에 세발나물 많이들 드시죠. 한 대략 한 800원, 900원 정도의 세발나물도, 또 방풍나물, <laughs> 예, 방풍나물 이거 무치면 맛있죠. 이거 한 1,000원에서 1,500원 정도. 이렇게 뭐 취나물, 뭐 없는 나물들이 없네. 야, 이거 달래다. 이거 달래 오랜만에 보네. 야, 이 달래 참 귀하죠. 예. 지금 이거 달래도 하우스 될라나? 예. 그 오추목이 전에 설명드렸던, 예, 이런 수입, 예, 수입 뭐 토란대라든지, 예, 그리고 수입 연근채, 예, 또 이게 중국 통도라지, 이게 다 수입으로 이렇게 깐도라지, 무쳐, 고사리, 이렇게 이 나물류가 수입이 안 되는 게 없어요. 이런 뭐 수입이라 해도 다 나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뭐요 이거 순두부 오충이 좋아하는 순두부 3개 1,000원 행사하네. 순두부 입장. 야, 오충이 이게 좋아. 3개 1,000원. 예, 입장. 예, 순두부는 입장했습니다. 순두부로 뭐 요리 하나 또 해보든지 뭐. 예. 이런 게 행복해. 예. 콩나물도 990원 저렴한데, 아유. 네. 콩나물 뭐 그지. 아, 다 콩나물은 1,000원씩이네. 안타깝다. 하나만 살까? 땡기네, 1,000원이니까. 아, 혹시 모르니까. 에이, 콩나물 하나 입장. 아이, 이거 뭐 행사. 뭐요? 뭐요, 공주 알바 막걸리 행사하고 있나, 앉아하고 있네, 이거 뭐요? 예, 이거 저기 보내줘도 안 그래도 밥막걸리 한 박스 살라고 왔는데, 어이구, 뭐요? 둘, 넷, 다섯, 삼, 오, 15, 15개. 예, 알바 막걸리 행사. 아이고, 뭐요? 노빵 났네, 이거. 저 인천 작재시장 안 그래도 우리 예술이네, 우리 인천 모임 있죠. 4월 11일 날. 아이고, 알바 막걸리 한 박스 보내주려는데 땡잡으시, 이거 뭐요? 이거 알바 막걸리 행사야. 나 환장하겠네. 자, 아이고, 한 박스 입장. 예, 아이고, 노빵 나시오. 한 박스 입장했네. 아니, 이거 오추몽이도 가게에서 먹어야 되는데. 잠깐만.
아이고, 두 박스 입장. 이거 밥막걸리 실컷 먹어야 되겠다. 이렇게 저렴할 때. <laughs> 두 박스 샀어, 두 박스. 한 박스는 인천 보내고 한 박스는 오춘봉이가 방송할 때 쓰려고. 아이고 참, 이런 시간부터 노빵 났네, 노빵 났어. 이렇게 꼭 필요한 것들이 행사나 세일을 하면 예, 도움되는 게 많죠. 예. 오춘봉은 지금 예, 노빵 나시오. 이거 오춘봉이 부침 쓸 때 쓰는 거 알죠? 2.5kg 중량밀가루 요거 2,790원이네. 요거 하나 예, 집에 요거 2.5kg 하나 놓잖아요? 부침개 한 7, 80장? 예, 아니면 한 50장? 아이고, 무지하게 부쳐 먹습니다. 요거 뭐 설탕도 행사에 저렴한데 이런 거 부침가루는 2.5kg짜리 하나 갖다 놔. 2.5kg짜리. 많이 부침을 드시는 분 같은 경우는. 아, 여기 행사들을 많이 하네. 예, 식용유도 예, 3,480원. 뭐 전체적으로 리오픈하는 곳이라 예, 가격들이 저렴하게 행사를 많이 하고 있어요. 오늘은 오춘봉은 이거 뭐요? 이거 막걸리, 박막걸리양 노빵 났어, 노빵 났어. 행복해 죽겠어. 이게 행복이 또 이런 가다 보면 그때그때 있는 거지 뭐가 그냥 있는 게 아니요. 이렇게 다들 안 그렇나? 뭐 이런 사소한 거에도 얼마나 행복해. 아유, 이런 거 세팅이 잘 돼 있네요. 모듬 생선에서 예, 5,900원인데 이렇게 예, 뭐 병어하고 뭐 조기하고 갈치하고 이렇게 예, 세팅을 좀 해놨네. 요즘 이런 게 깔끔하더라고. 홍어 수입산이 아르헨티나산. 그런데 이렇게 접시로 아예 이렇게 딱 세팅을 해서 예, 9,900원. 뭐 한 석길에 삭힘 홍어 해가지고 수입입니다. 수입인데 그냥 간단히 먹기에는 이런 거 좋지 않나 싶어. 이렇게 9,900원에 예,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나오네. 예, 일단 지금 있는 것들 한번 보면서 예, 한번 봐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조개도 행사라네. 예, 모든 조개구이 소자 중자 대자 10,000원, 15,000원, 20,000원. 예. 삐트립, 생백합, 참조개, 동죽, 홍가리비, 전복, 쭈꾸미, 산낙지 한 마리는 10,000원 이렇게 예, 행사를 좀 하고 있네요. 아이고, 이거 못낭이 아구. 니네 거꾸로 누워있구나. 예, 아구. 예, 갈치가 쫙 이렇게 고등어하고 예, 병어 세팅들이 줄줄이 예쁘게 세팅되어 있네. 예, 가자미도 위에 이렇게 예, 구우면 참 맛있죠. 예, 고등어도 생물 고등어 아니면 이렇게 예, 절근 고등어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네요. 굴하고 미더덕, 뭐 매운탕 재료도 있고 예, 소라회도 있네 이렇게.
바다장어, 예. 뭐 간단한 해물류도 행사를 많이 하네요. 아침 이른 시간이라 손님들이 많지는 않은데, 예, 지금 삼각지 모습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등뼈 같은 것도 이렇게 행사하네. 등뼈 이거 대략 키로 500 정도 기준이네. 한 5,000원 합니다. 키로 500에. 뭐 이런 거 등뼈찜 같은 거 국사 등뼈인데 좋지 뭐. 예, 전에 오춘봉이 그 마약 파무침 할 때 여기서 이걸 샀어요. 1,000원짜리. 이거 사가지고, 예, 대략적으로 한 200g 정도 돼. 이거 1,000원짜리 사서 그때 어머니한테 이렇게 손으로 한 무친 거 이렇게 한번 했습니다. 예. 뭐 크게 중요하게 뭐 살 건 없는데 한번 몇 가지 필요한 거 있으면 사려고 간단히 나왔어요. 나와서 한 바퀴 이짝저짝 돌고 있어요. 예. 이런 거 옛날 오랜만이다. 옛날 땅콩 카라멜 이거 알지? 이거 옛날 거. 이거 우리 영희애비 형님하고 우리 띵아리하고 이런 거 좋아할 것 같은데 옛날 거. 예, 한 30년 40년 된 거. <laughs> 예. 자, 이렇게 아이고, 저쪽에 삼촌이 뭐 챙길 수 못 나가네. 뒤로 크게 한번 돌겠습니다. 야, 이런 것도 있다. 삼양 별뽀빠이. 이거 뽀빠이 과자. 별사탕 들어있는 거. 예, 이거 오춘봉이 한번 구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양 별뽀빠이 이거 우리 형님들, 예, 형님들하고, 예, 우리 누나들 좀 추억의 과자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거 하나 사서 방송할 때 좀 써볼게요. 자, 우유 행사하네. 990원. 아이, 근데 오춘봉 서울우유 좋아하니까 행사에도 안 살래, 그냥. 서울우유 묶음 행사. 아이, 우유 지금 급하게 필요하지 않으니까. 예. 이게 꼭 필요한 거 위주로 사야지 이것저것 담다 보면 쓰지 않는 것도 막 담게 돼. 그러면 결국엔 버리게 되더라고. 아니면 안 쓰게 되고. 막걸리 코너네. 뭐 여기 잔막걸리, 뭐 왜 이렇게 막걸리 종류가 많어. 아이고, 지금 이걸 알밤 막걸리 한 통. 지금 오추봉이 산 게 오추봉이 맛있다. 알밤 막걸리 맞아요. 이거 지금 행사하고 있어. 아직 급 행사 있어. 예, 1470원인데 행사해도 대략 800원 정도 하더라고. 예, 그리고 여러 가지 막걸리 있는데 여기 보면 잔막걸리하고 더덕, 그리고 까만콩 막걸리 여러 가지 종류가 좀 있어요. 있는데 요거는 복분자 막걸리도 있고, 예, 좀 지금 말고 이거 좀 알바 막걸리 먹은 다음에 한번 장 보면서 그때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이런 거지 뭐. 예, 다른 거 없어요.
자, 이렇게 뭐 오춘봉이 당장 크게 뭐 살 건 없네. 일단 전기 제품들이고, 뭐를 막 딱 부러지게 급하게 사야 돼서 온 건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꼭 필요한 거 몇 개들 있는데, 예, 이런 것들 보면서 보러 왔다가 이거 횡재 얻었잖아. 막걸리 이거 한 박스 그냥, 아이고 기분이 세집니다. 예, 이런 거 아니겠어? 예. 펄스 다목적 세척제 이거, 아이고 세척제가 좀 센 게 필요하는데, 예, 요거 맞나? 아, 요거 맞네. 센 거. 요거 하나 세척제 QM제로. 요거 하나 사가지고 가야 되겠습니다. 잠깐만요. 다목적 세척제. 아이고, 으자차차. 이게 청소하고 할 때 쓰려고 그 센 게 좀 필요해요. 근데 이게 바닥 청소나 이런 거 청소할 때는 딱 맞을 것 같아. 산도깨비 <laughs> 한 번도 이걸 안 써봤는데 가격도 저렴하고 해서 한번 써보려고 청소할 때 쓰는 용도예요. 바닥 청소라든지, 예, 주방이나 화장실 청소할 게 정말 많아요. 뭐야, 이런 게 다 있어? 농심 라볶이가 있네. 오징어 짬뽕 라볶이. 나 이거 처음 보네, 이런 거. 국물 라볶이, 매콤달콤 국물 라볶이, 뭐 이런 게 다 있어. 어디 거야 이거는? 농심에서, 예, 이런 게 나왔네. 얼마요 이거는? 3,200원? 예, 하나 오징어 짬뽕. 오징어 짬뽕 하나 사보겠습니다. 그리고 요 사리면 요거 있으면 요리할 때 괜찮아요. 이런 거. 사리면 또 하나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컵라면? 아이고, 나 왕뚜껑 좋아하는데 왜 이렇게 땡기는 것들이 많냐? 나 김치 왕뚜껑 하나, 이거 김치 왕뚜껑 두 개? 하나만. 아유, 나 땡기는 거 너무 많아. 한 장은 이렇게 피똥 쌉니다. 예, 이런 건 됐고. 아, 이 까자부시래기도 땡기는데. 초코파이는 얼마지? 초코파이 있는 거 다 먹었는데.
예, 다른 것들은 예, 한두 끝도 없이요. 살라가면. 이거 봐, 스팸 행사에도 3,000원 하잖아. 그때 내가 그때 그 스팸 말고 친구 있잖아. 런천미트. 런천미트는 이렇게 안 했죠. 쪽불에. 예, 요거까지만 살게요. 이게 예, 더 살려면 한두 끝도 없어. 아이고. 요거 좀 찍어주세요.
네.
예. 3,500번. 뒷번호 3,500번.
뒷번호 3,500.
예, 작은 거는 올리고요. 큰 거는 그냥 찍으면 되겠어. 막걸리 두 개, 똑같은 거 두 개고, 세척기 하나.
막걸리 이거 한 번만 막걸리 한 번만 찍을게요.
예. 잠깐만, 이거 뭐 빠졌어.
아이고, 어디 가셨지, 팀장님? 예, 아리랑마트입니다. 라면사리, 이사님 라면사리 박스 있어요? 라면사리. 아, 주시면 되죠.
자, 이렇게.
네.
예, 다 올렸습니다. 예.
열 봉지? 그거 10개를? 아, 그거 두 봉을? 박스 있으면, 잠시만요. 박스 있어요? 박스 있대요, 언니. 아, 네. 네네네.
아, 이 100원짜리 행사도 아니에요, 이거. 예. 옛날 과자하고, 예, 캐러멜, 이런 것들. 참, 이런 것도 오랜만에 보네, 이런 거. 알죠? 티밥 과자. 예, 990원이면 비싸진 않습니다. 예. 자, 여기까지, 어쨌든, 예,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대로 불합방 일도 없이 그냥 한번 이렇게, 예, 아리랑 식자재마트 와서 우리 뽕스맨이랑 함께 했네요. 자, 여기까지 영상은 종료하겠습니다. 여기까지 25년 수쟁이 오춘봉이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따 저녁 9시 이짝저짝에 라이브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또 해가?